야, 네. 도노와 공노와, 공노와, Let's 노와 공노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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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노와 공노와, 공노와, Bika mas. Tapi kayaknya di sini para pli pengen lihat mata kamu deh ngawing. Coba dong menunjukin. Nah kalau oh, di sini ada kata-kata ngapain sih? Nah itu kayaknya cocok tuh.

이렇게 okay. 이 okay, 네. 아. 자. 자. 보여? 글레파. 자 근데 그살짝 옆쪽을 좀 느끼게 해가야될거 같아. <목> 이렇게 다리가 좀 잘려 가지고. 이렇게 자, 이렇게? 하 다리 살짝 <목> <목> 자 둘. <목> <목> <자. 목> 우리 앉아서요. 오이 앉아서요. 앉아서요. 모여가지고 우리 앉아서. 어, 완전 모이까요 우리. 아, 보다 우리 차라리. 오늘 어, 좀 모이니까 음. 아예 안보이는데요사서는거 아,

이렇게 족 우리 다. 하고 너, 너. 다 이렇게 가족, 우다 가족, 우리 가족, 우리 가족, 우리 가족, 우리 리 가족, 좀리 가족, 우리 가 우리 가 이렇게 좀족우 갈까요? 우리 가족, 우리 가족, 우리 가족, 우리 가족, 우 자, 가족, 우리 리 가족, 우리 됐다! 오케이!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 다어 잠깐, 빼고 자유 포즈 마지막으로 하실까요? 오케이 이쪽으로 세요 네, 자, 보게요만 잠깐, 하나 약 약, 약약 오케이 오 마지막 자유 포즈 됐다. 포리요 자유 로즈요포즈자요자 할게요

네. 79포. 네. 네, 끝났어요? 감사습니다 감사합니다. 갈요 Let's go. 맞고요. Okay. 하이 okay, thank <laughs> زه حرمان دي